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 어, 오늘 저희들의 공연도 마지막. 그래서 여러분들께 짧게나마 인사말을 올려드리고자 이렇게 시간을 좀 내봤는데요. 어, 또 제가 <laughs> 본의 아니게 어, 진행에 맡게 된 김찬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그러면 저희 간단하게 마지막 공연을 올린 우리 소감을 정한 배우님부터 한번 아, 네. 할까요? 일단 먼저 항상 찾아와주시고 이렇게 즐겁게 반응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비도 많이 왔고 막 그랬잖아요. 계속해서 날씨도 이 오락가락하고 덥고 그랬는데 항상 또 오셔서 웃어주시고 반응해주셔서 정말 기, 긴 시간이잖아요 그죠그 그 시간 동안 너무 즐겁게 했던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저희는 항상 가장 앞에 서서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근데 뒤에서 저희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우리 스텝 선생님들께 오늘의큰 함성 소리를 한번 들려드릴까요? 그 무대에서 행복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는 어, 자주 말씀드린 말이지만 어, 부디 이제 가을이 오고 날씨가 좋아지고 있잖아요. 마음속에 노여움들을 풀으시, 풀으시고 조금 행복한 생각과 즐거운 생각으로 좀 불안감과 이런 거를 멀리멀리 멀리 발로 뻥뻥뻥 차하시고 행복한 나날들이 지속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행복하게 지낼테니까 여러분들도 다시 만날 때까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어, 저는 다고요 비스니어 들어볼까요? 네어 안녕하세요 어 미코비아 파밀리아에서모스타 네, 역할을 맡은 최우승입니다어 보세요 이게 몇달 동안 어, 감사했습니다. 네, 사실 제가 이 말을 꼭 하고 싶었는데. 오늘도 당연히 너무 감사하고 첫 공연부터 지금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자리를 메꿔줘서 감사합니다. 어, 제가 그리고 저희가 어뭐 그래서 저희도 저도 마찬가지고 제가 이 역할을 맡고 나서 음, 흔들리지 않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올수 있었던 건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아요. 여러분 덕분에 마지막 공연까지 첫 공연부터 흔들리지 않고 잘 나왔습니다. 꼭 보답할게요. 정말 감사하고 어, 한, 한달 정도 있으면 저희가 다시 보잖아요. 어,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려주세요. 그럼 저희도 조금이라도 발전된 모습으로 다시 와서 여러분들을 더 즐겁게 해드릴게요. 그때도 변함없이 최선을 다하는것 당연히 마찬가지고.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비도 많이 오는데 조심히 돌아가시고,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진심으로, 정말로. 정무나 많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금발의 리차드였는데 어지치 어, 못하게 흑발로 어, 마무리 인사를 드리네요 저도 너무 아쉬운데 이번 미아파밀리아를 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배우고, 많은 것들을 얻었던 것 같아요. 어, 일단 아까도 말씀해주셨지만 정말 매일 극장에 나와서 하루도 빠짐없이 공연을 같이 해주시고 저희는 캐스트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 또안 나오는 날도 있지만 정말 매일 같이 나와서 항상 무대를 지켜주시는 스태프들이 정말 계시거든요. 그래서 그 분들, 스태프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 어, 저는 정말 하고 싶은 말이 참 많았는데요. 어, 한편으로는 뭔가 되게 좌절도 하고, 음, 힘들 수도 있고, 그런 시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어, 맨날 티격태격 하지만, 우리, 어. 까불까불이, 강원이가, <laughs> 첫공날쯤이었나? 첫공주였나? 무대 뒤에서 혼자서 기도를 하고 있었대요. 제가 행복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어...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어... 음... 그랬었던 것 같아요. 좀더 힘을 낼수 있지 않았나? 항상 제가 조금 힘들어하거나 되게 그럴 때 우리 형들이랑 좌우이랑 그렇죠. 그리고 스태프분들이랑 항상 힘을 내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 관객분들도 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고요. 그 소중한 시간 동안 어 이렇게 많은 분들과 그리고 정말 사랑스러운 우리 형님들, 수도풍영들, 민민 초형들 그리고 우리 참호쭈아. 너무 값진 시간이었습니다. 소중한 추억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저희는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희 할건 해야지 또할건 해야죠 다시 보는 거 보여야죠 할건옷 벗어 여러분 잘 참았다 참 좋아 패밀리 나이프 뮤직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오케이 저도 탑승했습니다 하나 더 출발해 열차 출발합니다 말씀하셨지 시슬리아의 자녹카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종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브 허팝 나에게 말씀하셨지 할리우드 보이스타 생존 방식 믿리면안 된다 너 무조건 주인공 I hands and the for i Well, you hear yes. it's a fine night. Let's, go. Let's go! Go! go. Yeah, yeah, yeah. Yeah. 자 누가 뽑아볼까요? 알겠습니다 허승이 형이 뽑는걸로 오케이 허승이 형 렛츠고 어? 7번 뭔지 모르죠? 슬이파스 아, <laughs> 여러분 불고기 회사타잖아요 탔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언제? <laughs> 다 탔었대 아 탔어? 봤어? 너는 안 타본 거야? 안 <laughs> 탔는데? <laughs> <laughs> 아, <laughs> <laughs> 형 우리 먼저 출발한다 <laughs> 자, 그 좋아. 좋아. 그럼, <목소리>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형, 五年 어 그래 <laughs> 어, 나한번 해야지. 2번 아폴로니아. 이거 오케이. 어 그거 뺐어? 아 이게 아다 좋아할 거? 알았어. 자 여러분, 아폴로니아 열차 한번 타보셨어요? <laughs> 아니요. 저희처음몇 번을 하냐 열차를. 야야야, 빨려빨려! 기차다 기차다 아, 나, 나. 나. 아 아폴로니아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아, 아폴로니아 열차 출발합니다! 푸푸! 마피아는 네. 모두가 즐기시는 동안 태공원과 군청을 마피아를 유지하시면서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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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트 마지막, 마지 마지막, 마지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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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마지막, 마지막, 마마 짧은 걸로보 k 요 o 짧은 d 로 n t 야 n o w I d o n 거 know. I don't 어요 어? 마지막 자 n t know. 짧은 o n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그래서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 이거 w 이거, I <laughs> 뛰고 싶으세요? 네! <웃음> <웃음> 여러분 저녁에 빠든거 궁금하다? 오안오빠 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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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지와으로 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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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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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세요. 빨리, 빨리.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빨리 빨리 놓으세요. 키스미 아 열차에 탑승하셨나요? 네. 마지막 열차. 키스미 열차 출발합니다. 고 <목소리나> 렛츠 고아 어, 좋아요 좋아요 자, 여러분 항상 좋아요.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세요 지금 태풍이 좀 오고 있다고 하는데 태풍 피해 절대 없도록 아플로니아. 태풍 피해 절대로 없도록 네. 네.